되게 간지나게 영어로만 써놨어. 진지하게 판 거거든 쟤네. 장난이 아니라. 근데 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swap 실패로 인한 핀치 소나 리신 서포트 망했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이거 특성이, 룬 특성이 개똥인데.
놈들의 흔적을 쫓아.
미드 밀어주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빨리요.
준비되면 공격해.
미드 밀어주세요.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음, 신발, 신발 시작 한번 해볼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상대 정글이 절반. 써니당 별한개 감사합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빨리요, 미드 밀어주세요. <laughs> 저희 인베킬 아니면 답이 없어요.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아, 빨리 미드 밀면서 우리한테 따여주라. 우리 여기서 대기할게. 챌린저 정글 별한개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냥꾼은 지는 법이 없지.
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리신 정글의 소나 서포터인데 서로 swap을 못했어. 근데 더 심각한 건 소나랑 리신이 특, 룬 특성이 그 룬 특성도 못 바꿔가지고 그냥 소나가 정글 가야 돼 이건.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자, 자땜. 아 뭐야 이게 뭔 트롤이야 미친.
학살의 자의 길을 간다.
음. 소나님 삼 레벨 빼고 보실 수 있어요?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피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아,
퍼스트 블러드.
위대한 족속.
그냥 죽여야 돼 지금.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소나님?
이거 영 별론데.
야, 쟤네 평균 다이아, 다이아, 전부 다 다이아야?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준비되면 공격해.
이거 no passive거든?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이거 따야 돼.
제일 강한 놈만 쫓는
아, 먼, 먼저.
넌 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소나님. 더블 킬, 씨발. <laughs> 야.
학살자의 길을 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수집품이 또
<laughs> 어, 야, 근데 우리 팀. 야, 역시. 쟤네 평균 다이아 오라고 했나? 역시 다이아 오는,
노인의 벽에 장식해주마.
다이아 오지만 우리 팀이 강하군요. 야, 이게. 좋구만.
편안하면 약해질
실수로 더블유, Q를 먼저 올렸어. <laughs> 개재밌어. 개꿀잼. 존나 재밌어. <laughs> 개재밌다, 진짜. LoL이 이렇게 재밌던 적이 몇 달 만이지? 야, 이거 뭐강이야, 템? 어, 이거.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와드. 와드 한 개 사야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모바일 분들 우측 상단에 엄지 모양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현재 시청자 팔천, 아니 구천 명이네.
놈들의 흔적을 쫓아
추천 좀 찍어줘. <laughs> 비제이 랭킹 사 위 됐는데 유지 한번 해보자. 어, 더 올라갈 순 없지만 어, 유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좀 찍어주세요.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어, 와드 한 개 사고. 나 와드는 너네가 그 잘못된 편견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 씨맥이 와드를 잘 안 박는다.
준비되면
개소리죠. 저 와드 잘 사고요, 잘 박고요. 왜 그럴까? 이게 언제적 얘기라는 거야?
거야.
제발 죽어줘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휴. <laughs> 못 들어서 못 잡는 줄 알았네. 개굿 개굿. 여기 빨리 밀어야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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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내가 캐리해야겠어.
강한 놈만 쫓.
이번 턴은 나의 턴이야. 이 판은 내 판이야. 핀치 건들지 마. 내가 캐리할 거니까. 이번 판 내 거요.
난 기념으로 챙겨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은 내가, 내가 가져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나님? <laughs> 어, 뭐.
미개한 축소.
핑맨님 별한개 감사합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음, 소나가
앞서가지 마. 사냥감 냄새가 좋은 먹잇감이군.
아, 뛰고 싶다. 여기로.
학살 중입니다.
그냥 보내주면 안 돼, 이 새끼야.
녀석의 장.
안 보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저만 안 썼으면 못 잡았겠다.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또 늘었군.
육 렙이네.
놈들의 흔적을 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나가니까 비켜라. 러너 교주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넌 기념으로 챙겨.
<laughs> 개재미시야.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편안하게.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씨발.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laughs> 아, 킬 다 처먹어, 소나가. 소나 몇 킬이야? 사 킬이네. 아, 이즈리얼은 어디야? 아, 미드구나.
학살자의
<laughs> 야, 다이아들로는 안 된다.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
어? 다이아들로는 우리를 막을 수가 없어. 완벽하구만. 하, 이렇게까지 클래스 차이가. 몰락금 가지고요.
준비되면 공격해.
이게 육백칠십오. 그 이번 판 우리가 정글이 말리, 이게 swap이 잘못됐긴 했는데 이 소나가 에이디 룬 특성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잘 됐네. 소나 정글이 괜찮네요, 생각보다.
학살자의 길을 간다.
처음에 풀렸기 때문에. 자, 일단 김민중님 스티커 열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laughs> 소나 신기하다. 오우씨. 자연스러웠어.
실력이 아름다운
케이디 황도님 별 한 개 감사합니다.
속도를 늦춰.
팬클럽 가입 환영해요. 비둘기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템 스마트키가.
한 놈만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지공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사냥감 냄새가
아, 렝가 역시 꿀잼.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도저임. <laughs> 야, 우리 잘한다. 우린 팀랭에서 빛이, 빛이 나는구만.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던지지. 어, 재밌어. 어, 좀 더 던져. 더 던져, 더 던져. 어, 너무 빨리 끝나면 재미없으니까 오래 하자, 이거. 이십 분 써낸 싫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더 던져. 좀만 더 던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던져, 더 던져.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젠장할! 아, 아, 소킹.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깝다. 아, 방울방울 안 맞았어야 되는데. 아, 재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아야, 안돼, 안돼, 안돼. 어, 우리 팀 좀 더 죽어줘. 더 죽어줘, 더 죽어줘. 쟤네 이십 분 서렌 안 나오게. 좀, 좀 더 죽어줘봐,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을 뭐같이? 음, 뼈이빨.
처치한 자는 모두 기억한다.
뼈이빨에 신성검. 아, 이런 판 신성검을 딱 가서 꿀잼 빨아야지. 뚠뚠뚠뚠. 뼈이빨이 스택이 한 개도 없어도 그냥 좋은 템이에요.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뼈이빨을 가면은 제 레벨만큼 공격력이 올라가요. 팔백 원이잖아. 근데 비에프 정도 공격력이 올라가. 말 다 했지? 비에프 얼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프 천오백 원이잖아. 팔백 원으로 천오백 원 값 하는 거지.
몬스터라도 난
그래서 가는 거예요. 무슨 이게 뭐 매자이, 매자이 마냥 뼈이빨 스택도 안 쌓이는데 그냥 팔아라 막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왜 팔아 이걸.
머리를 벽에 장식해 주마.
둔, 둔. 아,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하고요, 영어떼기님.
놈들의 흔적을 쫓아.
어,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망치남편님 스티커 한 개 감사. 서포트 환영해요. 이거 밀어야 되는데.
준비되면 공격해.
슥, 석, 슥, 석, 슥, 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강한 놈만 쫓는
<laughs> 이제 기창 안 찌르네. <laughs> 교육됐어. 아, 찔러볼만 한데 안 찔러. <laughs> 교육됐어. 한 두 번의 죽음 끝에 세뇌시켰어.
넌 기념으로 챙겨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약해질 뿐이다.
킬백김 <laughs> 고수시네. 룬특 뭐 쓰세요? 별 한 개 감사 편안합니다. <laughs> 어, 킬 뺏긴 게 더 신기하네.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쓱, 석, 슥, 그래서
학살자의 길을 간.
렝가가 사람 놀래키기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야겠다 이거. 궁이 없어.
이제야
제발 죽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laughs> 딱 스택, 스택 한, 한 개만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르반 기창은 못 지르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스나 정글인데 근데 이겼네. <laughs> 아니, 리신 서포터가 이게 좋을 수도 있는 게, 어차피 리신은 시야석을 사잖아. 이 시야석과의 그 시너지가 좋네요. 시야석을 사서 자연스럽게 시야 확보하면서 얘는 자유, 프리하게 돌아다닐 수 있고, 그리고 어차피 밀어내고 우리 팀 서포, 우리 팀 보는 그 알리 밀, 밀치는 것처럼 궁으로 밀치면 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리신 서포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진지하게 하는 사람 없나, 리신 서포터를? 그거 가야겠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학살 중입니다.
라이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소나가, 소나가 템트리는 그 정글 템트리네요, 그냥.
몬스터라도
방템, 방템.
날
늑대눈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저 트리로 정글 어떻게 돌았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글이 돌아지는구나.
놈들의 흥미를
돌아지는구만, 정글이.
사냥 아니면 그냥 만드는 거다.
와, 와가 나왔다. 별한 개 감사합니다. 편안형이에요. 써, 써, 써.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준비되면 공격해.
잠깐만.
속도를 늦춰.
금방은 버그 안 썼어.
살자의
금방은 버그 안 쓰고 그냥 Q를 미리 장전했어. 어. 버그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안 쓰는 것도 나름대로 좋을 때도 있어. 대다, 대단하다 별, 대단하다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사냥감 냄새가 나는
서포트 환영이에요. 아, 아니구나. 대단하다가 아니구나. 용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슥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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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삼억잭이네. 십팔 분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꺼. 아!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치매제리 벼락이 감사합니다. 평양이에요. 아. 그렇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 빨빨 네 개 쌓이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